아, 정말 너무했네. 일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예. 올라가요. 올라가. 마법사끼리 싸우니까 확실히 미랑 로버가 좋긴 하네요. 흡수를 해서. 많이 흡수되네. tooltip에 적혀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흡수해요. 아, 이거 올라가야 된다. 드디어 나갔다. 나갑니다. 이제 어디를 가느냐. 마법대학으로 다시 가서. 또냐? 이 개! 화나. 너무 화나. 너무 화나. 화나. 일단 갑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쳐맞는 게 얼마만이야. 예전에 소울차임에서 미락한테 쳐맞을 때 이후로 처음이네. 미락놈은 내 박제가 됐지. 저 녀석도 가만두지 않겠어. 일로 가야죠. 일로 가는 게 정답인데 마컨 절로 달려있어요. 정말 끔찍한 게임이야. 일로 가는 게 훨씬 빠릅니다. 안 그러면 두 번 가야 돼요. 이게 정답이에요.
What do you need?
함정이었어.
You seem to have made it through in one piece.
그 연락처는 가짜였어.
An imposter, you say?
해전대 무사하더군.
Knowing him, he's probably long gone into hiding. Though it's good that you were able to save him.
나이트팽. 잠깐만요. 네? 나이트팽의 속을 해서 올렌벨드 섬으로 가는 해상지도를 찾아왔습니다.
And this is it. You must... I must thank you, Archmage.
내가 마이크 켰나?
I realize and appreciate how far you've gone out of your way to satisfy this last curiosity of mine.
잠시만요. 켰죠? 자꾸 대마법사라고 부르니까 적응이 안 되는데.
And I fear, whatever you do, be prepared. While you were away, I arranged for some arcane trans.
탐루라는 선박인데 그게 작지만 아주 날쌘 배라오.
You should have everything you need for your journey. Simply place the map on the...
여행길에 짐을 꾸려 넣으세요. 한번 가면은 나오기 어려우실 겁니다.
Before he lost his spellmaking and his sanity. It never came, but it has been passed down through my family. It should be in the hands of an adventurer anyhow.
가문에 아, 메라리 마법 수집 촛불 뭐야 이게. 메라리니까 미음 여기 없죠. 여기서 보겠습니다. 메라리 미음.
이게 뭔데? 아, 창작 마법이 필요한 건가 보다.
Farewell.
아, 일대 뭐라 그랬더라? 탐루호를 작동시키기. <laughs> 잠깐만, 여기서 가라는 거 아니지? 일로 가는 거 맞죠? 내려가는 거죠? 내려서 가면은 여기가 아니라 위라고? 아, 이거 그냥 마커 잘못 뜬 거겠지? 일단 올라가서. <laughs> 기묘하다. 생각이 왔다. 아, 역시 내려가는 거네. 이거 이상해, 맵이. 여기가 내려가는 거라고. 바보야. 내려가서 밖에 나가서 가야죠. 기묘하다. 레벨업 했으니까 한번 찍어줄까요, 마법? 나와라, 예, 나와라. 빨리 나와라. 어디 환영마법사 알지? 수금 시간이야.
Are you feeling? I shall explain to you the mysteries of the outer realm.
레벨 업하고 해야 되네요. 이 매지카 찍어주죠. 매지카도 좀 부족하니까. 540밖에 안 되니까요. 마법 여유가 약간 없어요.
I shall explain to you the mysteries of the outer realm.
5개 찍고 가져갑니다. 두두두두두. 어디 여기로 가라. 오, 스크립트 안 걸리게 저기다 해놨네. 예쁘게. 착해. 잘했어. 여기선 천상조화 쓰면 돼요. 천상조화 안 걸어놨네요. 천상조화 쓰고 가면 됩니다. 아, 당황하지 않고 천상조화 일로 가서 일로 진행을 하면 돼요. 어두우니까 밝은 날로 바꿔주겠습니다. 아우. 이곳으로 가면은 탐루라호가 있다. 갑시다. 아, 나 노가리 좀 까고 싶은데 퀘스트가 바빠서 말할 틈이 없네. 아이씨.
스카이림 하면서 노가리 까는 게 꿀잼인데 너무 바빠 게임이. 퀘스트 이렇게 길 줄 상상도 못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 제단 찾아서 몇 마리 죽이고 끝일 줄 알았는데, 한 트롤 같은 게 몇 마리 지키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뭐 여기저기 가서 뭐 찾고 날릴 줄 몰랐습니다. 굉장히 기네요. 어디? 아이고, 호커가 아니신가? 호커구이. 저기 배가 보이네요. 예. 혹시 저기 원래 갈라져 있던 배가 있었거든요, 이쪽 부분에. 여기 메인 퀘스트 한 데고. 아, 그만 화이트해. 그 갈라졌던 배를 삭제하고, 별 쓸모없는 배를 삭제하고 여기에 퀘스트 배를 넣었을 수도 있겠네요. 방금 붉은색이 떴는데 식인물고기인가? 예. 아, 중독됐어 저. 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되게 머네요. 예상보다 훨씬 머네요. 좀 많이 머네요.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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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작은 배야, 작은 배야. 오, 아늑해. 아늑해, 좋아. 누가 운전해? 내가 해야 돼? 안 움직이는데? 아, 진짜 뒤져요, 진짜. 날 잡아서 그냥 갈갈이 찢어버릴 거야. 얘기했어. 나 이거 로브 바꿔야겠다. 너무 거슬린다, 이 촉수 나오는 거. 대마법사니까, 대마법사 퀘스트니까 대마법사 로브 그냥 끼죠? 네, 대마법사 디귿. 고위마법사. 이거 그냥 끼겠습니다. 모처럼이니까. 이런 거 적용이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 간단해요. 일단 마법을 걸면은 300이 뜨죠. 100이 뜨면은 적용이 안 된 거예요. 로브가 없다는 판정이 나와야지 마법이 세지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탐로 항해장치. 지도만 박아 놓으면 알아서 가는 거야? 야, 굉장한데? 작동! 탐로에 몸을 싣고 이동을 합니다. 항해를 나섭니다. 뭐 어쩌라고. 아니, 뭐! 아니, 지도 회수하라는 거야? 뭐야? 뭐 어쩌라고? 자, 기묘하다. 올렌벨드로 향합니다. 유령의 바다를 지나서 올렌벨드로 향합니다. 왜 이렇게 뜨는 거야? 여기 올렌벨드잖아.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활성화 됐네. 올라가면 된다는 거. 올렌벨드 마법사 길드 집회소로 가라 그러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배가 많은데도 침몰하고 난리 났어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가겠습니다. 마법 만들라고 모드 깔았는데 <laughs> 퀘스트 모드만 추천하고 있네. 올렌벨드 섬 부두. 어우, <laughs> 어우, 무게감 있는데 꽤? 저거 뭐죠? 이거는 custom magic mod예요. 마법을 창작해서 만들어내는 모드죠. 퀘스트 모드가 기네요. 아니, 왜 오자마자 드래곤 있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자, 드래곤 학살자 아이가! 드래곤 움찔하면 다시 날 수 없다는 거죠. 예, 죽었네요. 더럽게 약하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영혼 먹어줍니다. 견습 necromancer. 아, 이게 스토리인가 보다. 죽어있네. necromancer 일단 버려주고요. 이거 파괴마법 로버 있어. 아, 이거 그냥 가지고 있어. 여기가 일단 드래곤의 습격을 받아서 파괴가 됐네요. 이거 부두고 없잖아. 그럼 갈 때 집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죠. 드래곤이 지금 저렇게 있었는데 여기도 무너졌겠죠, 그쵸? 이게 뭔 일이야? 와, 비욘드 리치랑 비슷한데 <laughs> 느낌이? 일단 가겠습니다. 섬으로. 다음에 다시 야, 저건 뭐야? 이 배 뭐야? 배가 마법을 써. 아, 배 앞에서 앞머리에서 마법을 쓰고 있는 건가 누가? 이 배가 예쁜데? 저기 사실 조각이 아니고 사람일 수도 있어요. 되게 좁은 맵이에요. 이게 퀘스트 모드의 목적이 다른 거에 있기 때문에. 아, 여긴 나중에 차후에 오는 데인가 보다. 일로 가겠습니다. 뭔지 궁금하니까. 궁금하면 참을 수 없지. 너가 쓰는 거냐? 아! 작은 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거 대학으로 가야겠네요. 날씨는 좀 춥지만 수영도 하고 가야죠. 전 더우니까. 이렇게 비도 오고 날씨도 괜찮아질 것 같은데 놀러 가고 싶다. 스파이더맨 영화 가서 보고 싶은데 시간이 안 나네.
<laughs> 홈커밍. 그거 되게 평점 좋다면서요? 기존의 2000년대 스파이더맨보다 평점 좋다 그러는데, 솔직히 저는 2000년대 스파이더맨이 좋아요. 너무 어려서 마음에 안 들어, 스파이더맨. 그런 애기한테 구해지고 싶지 않아. 일로 가는 게 날라나 절로 가는 게 날라나? 어? 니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재밌게 해주세요. 오늘 팔로우 망박 터지네요. 방송 시작한 지 1시간 반밖에 안 되는데 아직 20% 정도밖에 안 했기 때문에 방송을 기대가 많아요. 빨리 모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갑시다. 여기가 올렌벨드 대학이죠? 그냥 열리네요. 와, 집이 있네. 마법사 사는 곳이라고 용은 또 안 왔나 보네요. 그 부두는 완전 배고 나발이고 다 박살났는데, 약한 드래곤한테. 가겠습니다. 어우, 야. 오, 이거 왜 여기 있어, 얘가? 야. 아, 잠깐만. 나 이 폭 찍혀있어, 왜? 아, 나 이
Now! Strike!
뭐? 이 새끼들이? 아니, 나를 미끼로 지금. 이거 기록 나오는 거 제 퍽이에요. 오디네이터 퍽 모드 이거 지워야 되는데 이거 대화 자꾸 끊기거든요? 지워야 합니다. 아, 지워야 되는데 이걸 안 까먹고 있었네. 이거 놓칠 거면은 그냥 나한테 주지, 씨.
It's nothing.
나 설마 이거 터져서 멈춘 거 아니지? 덤머가 맞네. <laughs> 얘는
Bangle, it would appear that our new guest we've been expecting has finally arrived.
And not a moment too soon.
아슬아슬하게 딱 맞췄군 그래.
Hey, you all right? You don't look so good.
어우, 이러지마, 이러지마.
Come on. As much as I hate lugging around food, we should take him inside.
Don't bother. I'll raise a few corpses to carry him.
시체 몇 마리 소환해서 짊어지고 가면 되지. 야, 마법사다워. 머리 좋아.
근데 이거
So, the ultimate dragon slayer. Huh, he doesn't look so tough.
내가 드래곤볼인 걸 알게 됐네요.
From what I've heard, neither did Zarnicus.
This one looks like trouble. Thu'um, shouting.
용언이면 함성을 쏘는 자라 마늘 대비 타이버 셉팀처럼 목을 그어버리는 게 좋겠어.
I say we slit his throat. Just in case, like they did to Tiber Septim. No throat, no voice, no Thu'um, no problem.
성대가 없으면 목소리도 없고 영혼도 없고 문제될 것도 없지.
That's a brilliant idea.
멋진 생각이야. 아무 이용 가치가 없도록 만들어버리자니.
Make him completely useless for our purposes.
브랄라님께서 탐탁해 할 것 같지 않은데 말해.
I don't think Vrala would appreciate that.
If Vrala's right, he only needs his soul. I wonder what dragon blood tastes like.
드래곤의 피는 어떤 맛인지 항상 궁금했었는데 말이야.
Keep wondering. Besides, if he is trouble, taking away his thumb won't help. This is the Archmage of Winterhold, after all.
윈터홀드의 대마법사니까 함성 말고도 위험 요소는 얼마든지 있다고.
Should be dangerous for a lot more than just shouting.
그래!
He'd better be if he stands a virgin's chance in Coldharbour of surviving the Conqueror's challenge.
정복자의 도전을 겪게 하고 살아남는지 보는 게 낫겠어. 그러니 거기다 갖다 놔. 나 이 퍽 때문에 자꾸 퀘스트 끊길 것 같으니까 한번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요?
Put him down there.
퀘스트 받고 한번 돌아가서 검은 책으로 리셋 타고 오겠습니다.
Oh, it looks as though he's waking up.
일단 이 퀘스트 완료되고요. 한번 돌아가긴 해줄 테니까.
Welcome, Archmage, Dragonborn. I'm Frala. To your left is Othrall, Master Wizard of Bar Hall.
목소리 존나 짜증난다. 어우,
To your right is Fangral, Vampire Lord of the Night.
나이트팽?
You are in the basement of the Mages Guild Hall of Volenfeld. Yes and no. I am a leech now, an exceedingly powerful leech.
지금 리치. 아, 얘 다 인간이 아니구나 지금.
My old bodies have come and gone. Do you like this one? A virgin from Faerûn in High Rock. I thought Sarnicus would like it.
쟤들은 어딨어?
Straight to the point. You have come for the last altar of spellmaking.
수십 년 전에 요새를 옮겼거든요.
You won't reach it unless you know how.
방도를 모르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당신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우리의 문제부터 해결해줘야겠네요.
You have a problem? We have a problem. We've had a sweet little operation going here.
우리 이곳에서 깜찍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Thralls of dead mining soul gems, trading and smuggling the gems, blood and unique spells, through the Nightfang with...
망자 노예를 부려서 소울점을 깨고 밀거래하고 있어요.
It really is a balanced relationship.
흡혈귀와 네크로맨서.
The victims are buried here. The vampires drain their blood.
희생자들이 이리로 오며 흡혈귀들이 피를 빨아내고 남은 시신은 네크로맨서의 놀이개로 삼고 그 영혼은 내가 쓰는 거지요.
The necromancers toy with their bodies, and I can... Everything was going smoothly until these infernal dragons came, blasting our thralls to smithereens, terrorizing our trade vessels.
모든 게 다 문제없이 돌아가고 있었는데 그 지긋지긋한 드래곤들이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우리 노예들을 산산조각으로 날려버리고 무역선을 공포에 떨게 하고 더 골칫거리는 이 광산에 드로우 군단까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What's worse, now they have raised an army of Draugr from inside the mines. We blasted it shut, and now they emerge from the halls of the dead, and I send you through my phylactery.
광산을 폐쇄하니까 이제는 드로고 떼가 망자의 화랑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아, 네크로맨서가 드로고랑 싸워?
Another silly little mage to come.
Find the altar and take the challenge. But there was something different about you.
어리석은 마법사?
Your soul. It glittered and shined like theirs.
그래! 드래곤본!
You are Dragonborn. You are here for the altar. We have dragons that need slaying.
Yes!
Perhaps if you want the altar, not really. Go down into the halls of the dead, slay these dragons, and I will set you on the path to that which you seek.
내려가서 이 드래곤을 처치하고 오면 당신 원하는 거를 열게 해주겠어요. 나 잠깐만.
Things certainly are a lot more interesting around here ever since you arrived.
지금 왕자의 화랑으로 가라고? 나 이거 지워야 돼. 퀘스트 오류나. 뭐야, 슬픈 왕자는? 뭐야?
Welcome, Archmage, Dragonborn.
드래곤본. 일로 가는 건가 보다. 얘네가 나한테 도움을 줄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말은 걸어보자.
You tell me.
뭘 팔고 있어?
All things arcane for the right price.
깃털 무게, 냉기저항, 냉기저항 감소, <laughs> 이상한 거 졸라 많이 팔아. 이거는 나 해제. 수상보행 이거는 좋다. 가져가고. 무장의 부름, 산성장 파멸, 달인의 파괴마법 로브 이런 거 대세에서 이런 거 됐고. 아, 깃털의 무게, 아, 이런 불화살 동상, 아, 이 기본이죠 이것들은. 귀한 망령. 뭐 됐다. 그다지 없구나.
Stay sharp.
그다지 없네. 아, 나 방송 한번 내려가서 다시 올릴게요. 됐습니다. 아, 조금만 더 내려야겠다. 됐다. 나가서 일단 밖으로 나가야죠. 한번 솔차임으로 가서 제거를 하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뭔데? 이건 됐고, 불알라의 마법수 이런 거 됐고요. 나가겠습니다 일단. 야, 잘 만들었나 보다. 근데 이게 무슨 마법사 길드야. 네크로맨서 기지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You should probably be in bed. You're looking a bit under the weather.
나도 대마법사니까 꿀릴 거 없어요.